국내 당뇨병 환자가 600만 명으로 추산되는 가운데 MZ세대인 20대 30대 환자들이 두드러지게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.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2021년 기준 당뇨병으로 병원 진료를 받은 20대 30대는 전체 환자의 4.8%로 지난 5년 동안 전체 당뇨병 환자가 24% 늘어나는 동안 20대 30대는 33% 증가했다. 특히 20대의 유병률은 47% 늘어나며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. 20대보다 높은 증가율을 보인 연령대는 80대 이상이 유일하다. 이처럼 젊은 당뇨병 환자들이 늘고 있지만 대부분 자신이 당뇨병 환자라는 것 자체를 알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실제 대한당뇨병학회 조사 결과 20대 30대 응답자 10명 가운데 6명은 자신의 공복 식후 혈당 수치를 모른다고 답했다. 당뇨병은 고혈압과 신장질환, 심근경색 등 만성 합병증을 유발하는 가운데 특히 젊은 세대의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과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이 빠르게 악화된다는 특징 때문에 합병증의 위험이 더 크고 조기 사망 위험도 늘어난다. 당뇨병의 발병 원인은 아직 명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비만 인구 증가와 함께 탕후루와 스무디 등 젊은 층에서 유행하는 달콤한 간식과 음료가 20, 30세대의 당뇨 인구 증가에 일정 부분 영향을 준 것으로 보고 있다. 전문가들은 당뇨병 환자 또는 혈당 관리가 필요한 위험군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한 체중 관리와 함께 탄산음료나 꿀 등 단순당 섭취를 줄이고 금연과 금주 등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한다.